악인이 형통한 날에 성도가 선택할 삶의 방식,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시편 삼십육 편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도 이 악인들로 가득한 세상에 살면서, 어, 불평하고 분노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이 구절이 그것을 말해주는데요. 인들은 이렇게 악인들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고 분노하는 사람들을, 어, 향해서 자신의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그런 악인들의 형통함 앞에서, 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말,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알려주는 그 악을 행하는 자들의 형통, 악을 행하는 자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이 살아가야 하는지, 어, 가르쳐 주는데요. 그 대처법이, 그 살아가는 방식이 무엇인가 하면, 먼저는 악인들 때문에 분노하지도 말고 시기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일 절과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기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로 인해서 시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팔 절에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고 되어 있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어, 불평하지 말라. 어, 일 절과 비슷한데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분노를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 두 번이나 이렇게, 어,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고 불평하지 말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것인데요. 참, 어, 당연히 악인을 보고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의 그 형통함을 보면 분이 나고 이렇게 불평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지만 시인은, 어, 자신의 인생 경험 속에서 그런, 어, 참, 이 악인들로 인해서 불평하는 것이, 어, 불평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이렇게 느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절, 십 절, 어, 십일 절에 보면 왜, 어, 악인들을 인해서 불평하고, 어, 원망, 어, 어, 분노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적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다.
속히 비록 악인들이 잠깐 눈앞에서 형통하는 것 같지만, 어, 이렇게 속히 배임을 당할 것이고 또 푸른 채소같이 금방 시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어, 그곳을 악인들이 있던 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 악인들이 형통한 것 같지만 잠시 후에 없어질 것이고 또 그것을 자세히 살피면 살펴도 찾지 못할 것이다. 오히려 그렇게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은 참 이렇게 시들시들한 것 같았지만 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악을 행하는 자들은 금방, 어, 이렇게 번성한 것 같지만 금방 시들어서 사라지고 베어질 것, 질 것이고 아무리 찾아도 없어질 것이지만, 어, 오히려 좀 쇠잔해 보이는 것 같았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풍성한 화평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사실 이 시편의 시, 어, 시인은 다름 아닌 다윗입니다. 그래서 표제어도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다윗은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누구보다 이 악을 행하는 자들로 인해서 큰 고통을 받았던 사람 아닙니까? 어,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던지 다윗은 살기 위해서 도망치다가 미친 척까지 대적 앞에서 했던, 어, 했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 동안 참 이런 다윗은 그 고통의 시간이, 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어, 마음을 가졌습니다. 어, 사울이, 어, 참 오랫동안 거의 사십 년 이상 왕좌에, 사십 년까지 왕좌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십 년 동안, 어, 그 오랜 시간 동안, 어, 이렇게 형통하면서 그 중에 이 다윗을, 어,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 고통을 당하는 동안, 어, 그 시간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았고, 어, 참 계속될 것만 같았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의 때를 이 블레셋의 침공으로 갑작스럽게, 어, 끝나게 되죠. 사울과 그를 따르던 무리들이, 어, 블레셋의 침공으로 길보아산 전투에서 다 죽게 되고, 그 후에 다윗의 힘든 시간은 아주 신속하게 끝이 나고, 어, 다윗이, 어, 훗날 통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이렇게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이 이 다윗에게는 있었습니다.
어, 악인들이 그렇게 번성하는 것 같고 아주 엄청나게, 어, 세력을 얻는 것 같지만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받고 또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며 또 그들을 찾아도 찾고자 해도 찾지 못하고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하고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게 되는 날이 속히 이른다 이렇게 말한 것은 그저 그냥 많은, 어, 현인들이, 어, 하는 그냥 잠언 같은 말이 아니라 다윗의 인생 경험에서 다윗의 그 스라리지만, 어, 주님이 주셨던 그 놀라운 인생 경험 속에서 깨닫게 된 바였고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 어, 정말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만 생각하면 참 이 땅에서는 악이 승리하고 또, 어, 말씀을 따라 산, 믿음으로 사는 삶은, 어, 정말, 어, 어리석고 뒤처지는 삶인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영원히 이 뒤처지고 또 나중에는 따라잡지 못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마-, 그런 마음이 들 때 오늘 본문의 그 사람들처럼 불평하고 분노하고 또 이렇게 하-, 이 아, 답답한 마음을 쏟아놓지 않을 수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인의 지혜를 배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시인은 악인들 때문에 큰 고통을 겪었지만 또 이유 없이 쫓겨다니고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기도 했지만, 어, 그래서 미친 사람 행태도 해야 했지만, 그러나, 어, 그가, 어, 그런 와중에도 삼 절처럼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했습니다. 삼 절처럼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면서 오 절에 보면, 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고 또 오 절에 보면 여, 길을 여호와께 맡겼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참 그런, 어, 그 시인의 인생을, 어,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그 인생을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때가 되었을 때에 다윗이, 어, 참 왕위에 오를 수 있도록 하신 것처럼 그를 이렇게 빛나게 하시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어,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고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치 대낮에 그 밝은 태양이 그 뜨겁게 작렬하는 것처럼 고통받던 다윗의 참 시인의 삶을 빛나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참 어려운 시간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도 그 어려움들만 보지 말고 또 그런, 어, 참 악인들만을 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어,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그 여호와를 바라보며 고난의 시간을 견딘 자는 빛과 같이 빛나게 되지만 그 어려운 시간에 오히려 힘든 것들만 계속 쳐다보고 힘든 것들만 묵상하다 보면 그 사람의 삶이 어, 더욱더 피폐해지고 오히려 그, 그가 싸우고 있는 그 대상을 어, 오히려 악인들과 어, 싸우는, 싸우기만 하다 보면 그 악인들을 닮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어, 참 의뢰하는 우리 부르심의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어떤 상황에 어, 우리 각자 처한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상황들로 인해서 시인처럼 어, 참 불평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참 답답해하는 마음도 있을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을 생각하고 의지하는 우리가 되어서 그렇게 이 고난의 시간을 기쁨의 시간으로 바꾸어 주시고 또 환난의 때를 큰 어, 감사의 때로 바꾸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이 시작된, 새롭게 시작된 십이월 한 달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